할 수 있습니다. 당당하다. 고졸 선수가 맞나 싶을 정도로 자신감이 넘친다. 다짐이 확고하다. 프로 무대에 와도 주눅들 일은 없어 보인다. 기아 이천이십오 년 일 라운드 김태형, 십육에 대한 이야기다. 김태형은 이천이십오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전체 오 순위로 지명됐다. 덕수고를 졸업했지만 고향은 광주다. 화순초 화순중을 거쳐 서울로 유학을 떠났고 기아의 지명을 받으며 고향으로 돌아왔다. 계약금은 삼억 원이었다. 김태형은 지난해 십일월 오키나와에서 열린 마무리 캠프에 참가했다. 프로 훈련을 처음으로 경험하며 생각보다 재미있었다. 선배들이 잘 도와줬다. 기아에 와서 좋다는 생각이 들었다 고 미소를 지었다. 그는 이어서 아직 적응 중인 것 같다. 스프링 캠프에 참가할지 아직 모르겠다. 선배들이 많이 있으니 궁금한 점을 많이 물어보고 배우겠다고 말했다. 그는 덕수고 동기인 정현우, 키움, 박준순, 두산, 과도 오랜만에 만났다. 친구들 만나서 야구 얘기는 별로 하지 않았다. 어떻게 지내는지 물어봤다며 웃었다. 덕수 훈련이 워낙 힘들어서 프로는 다 할 수 있다고 하더라. 덕수고 훈련이 고되기 때문에 프로에 오니 자유롭고 좋다고 했다고 전했다. 덕수고는 현재 고교 야구의 최강자로 손꼽힌다. 이천이십사 년 신세계이마트배와 황금사자기에서 우승을 차지했으며 프로 선수들도 많이 배출했다. 이천이십오 드래프트에서도 일 라운드에서만 세 명이 지명되며 총 여섯 명이 지명을 받았다. 정윤진 감독은 선수들이 힘든 훈련을 잘 버텨줘서 감사하다고 항상 말한다. 김태형은 아직 프로의 맛을 제대로 느끼지는 못했지만 할만하다는 자신감을 보인다. 그가 겪은 훈련 과정을 고려할 때 이미 프로에 올 수 있는 자부심이 엿보인다. 이제 남은 건 일 군에서 자리를 잡는 일이다. 김태형은 선발 투수를 원한다. 광주 출신이라 기아에 오고 싶었다. 잘하고 싶다. 선배들이 많다는 걸 알지만 최선을 다하면 선발 기회도 오지 않을까? 기회가 오면 잘하겠다고 말했다. 현재 기아의 선발진은 매우 강력하다. 고졸 신인이 자리를 차지하기는 쉽지 않다.
제임스 네일, 아담 올러 듀오의 양현종, 윤영철까지 선발진에 이름을 올린 선수들이 이미 정해졌다고 할 수 있다. 남은 자리는 오선발이다. 이천이십사 시즌에서 강한 인상을 남긴 황동하와 김도현이 경쟁하고 팔꿈치 수술을 마친 이의리도 복귀를 준비 중이다. 김태형은 이들을 넘어서야 선발 투수로 뛸 수 있다. 쉽지 않은 도전이지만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나드는 강속구를 자랑하는 오른손 정통파 투수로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 경쟁이 치열하지만 선발 자리를 목표로 자신감을 드러낸 루키 김태형. KIA 타이거즈의 김태형이 다가오는 시즌 선발 경쟁에 대한 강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칠 일 대전컨벤션센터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KBO 신인 오리엔테이션에 참석한 김태형은 취재진과 만나 여기 와서 새롭게 배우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조언을 들을 수 있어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강연에서 앞줄에 앉아 선배들의 말을 귀 기울여 들은 김태형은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에 대해 프로 선수는 공적인 인물이기 때문에 모든 행동에 책임을 져야 하고 신중하게 행동해야 한다는 점이 인상 깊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오 KBO 신인 드래프트에서 기아의 일 라운드 지명을 받은 김태형은 고향팀에 입단하며 덕수고 시절부터 주목받았던 뛰어난 체력과 백오십 킬로미터 퍼 아워를 넘는 빠른 공을 가진 우완 파이어볼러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작년 십일월 기아의 오키나와 마무리 캠프 명단에 포함되어 일 군 데뷔를 위한 준비를 시작한 김태형은 생각보다 프로 생활이 재미있고 함께 간 형들이 잘 도와줘서 캠프에 온 것이 잘한 선택이었다며 빠르게 팀에 적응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훈련을 지켜본 이범호 감독의 눈에도 띄어 선발 자원으로 일찌감치 분류된 김태형은 기아의 선발진이 포화 상태인 가운데 선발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 현재 기아 선발진은 외국인 원투 펀치 제임스 네일과 아담 올러, 대투수 양현종, 그리고 올해 삼 년 차 윤영철까지 총 네 명이 자리를 잡고 있으며 남은 한 자리를 두고 경쟁을 펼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시즌 안정감을 보인 황동하와 김도현이 오선발 후보로 꼽히고 있고 지난해 팔꿈치 수술을 받고 재활 중인 이의리가 복귀하게 되면 기아는 선발진의 강력한 경쟁을 펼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루키 김태형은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선배들이 너무 많아서 어렵긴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면 기회가 주어질 거라고 생각한다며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보여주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김도영에 이어 기아, 내년 루키 김태형에게 거는 기대감. 통합 챔피언 KIA 타이거즈는 김도영에 이어 내년 시즌에도 새로운 주인공을 준비 중이다. 그 주인공은 바로 루키 김태형이다.
올해 기아의 대표 스타는 단연 김도영이었다. 프로 삼 년 차인 김도영은 올 시즌 잠재력을 폭발시키며 최연소로 삼십 홈런 삼십 도루를 달성하고 팀의 통합 우승을 이끌었다. 시즌 종료 후에는 리그 엠브이피와 삼루수 골든글러브 등 다양한 시상식을 석권하며 올해는 김도영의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다. 기아는 올해 우승을 발판 삼아 왕조를 구축하려는 목표를 세웠다. 이를 위해서는 김도영처럼 젊은 선수들의 성장이 필요하다. 기아는 내년 시즌 신인 김태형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신인 드래프트 일 라운드에서 기아에 지명된 오른손 투수 김태형은 고교 시절부터 즉시 전력감으로 평가받았다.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나드는 강속구의 다양한 변화구를 구사하며 안정적인 제구력을 자랑하는 투수다. 김태형은 올해 고교 리그에서 열아홉 경기에서 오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영구를 기록했다. 이닝당 출루 허용률, 더블 도 영 점 팔육으로 뛰어난 수준을 보였다. 덕수고 이 학년이던 지난해에는 청원고와의 주말리그에서 노히트노런을 기록하기도 했다. 김태형은 향후 선발 로테이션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며 기아는 그에게 계약금 삼억 원을 안겼다. 기아의 기대는 단순히 입단 전 평가에만 의존한 것이 아니다. 마무리 캠프에서 김태형을 지켜본 코칭 스태프는 그의 가능성을 높게 평가했다. 이범호 감독은 마무리 캠프에 다녀온 코치들이 태형이가 자신감을 가지고 잘 던졌다고 전해왔다. 내가 직접 보고 단장님과 함께 갔을 때도 힘을 빼지 않고 자기 공을 던지더라. 최강야구에서 태형이를 상대한 선수들에게 물어보니 강약 조절도 좋고 변화구도 매우 뛰어나다고 하더라고 설명했다. 이 감독은 내년 시즌 김태형에게 일 군 선발 기회를 줄 수 있다고 언급했다. 일 군 자리가 만만치 않지만 그가 경험을 쌓으며 성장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싶다는 의지를 내비쳤다. 이 감독은 일 군에서 승리를 거두면 자신감이 생기고 급격히 성장할 것이다. 그 정도의 실력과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한다. 내년 스프링 캠프에도 데려갈지 고민 중이라고 덧붙였다. 기아는 김기훈, 이천십구, 정해영, 이천이십, 이의리, 이천이십일 등 일 차 지명 투수들이 데뷔 시즌부터 두각을 나타내며 일 차 지명 성공 시대를 열었다. 이제 김태형이 그 다음 주자로 주목받고 있다.